네, 안녕하십니까. 네, 도기안입니다. 자, 오늘 공부할 판례는요, 그, 여기 이제 화면에 보시다시피 사건 번호가 이천이십사 이십사에 이오팔팔구삼 아, 판례입니다. 어, 이거는 이제 그, 여기 판례의 핵심 요지는 뭐냐면, 어, 우리가 흔히 말하는 경매 대가라는 표현이 무엇이냐에 대해서 어, 대법원 판결이 난 겁니다. 그래서 경매, 아마 이제 경매 초보자들이나 어, 또는 경매를 막 오 년 했든 십 년 했든 이 조항 자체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 훨씬 많을 겁니다. 어, 경매에 있어서는 원래 이제 우리가 낙찰이 되고 나면은 그 돈을, 어, 잔금을 치르게 되죠. 그러면 잔금을 치르게 되면은 그 잔금을 치른 돈이 있을 거고, 그 돈이 다 모이면 그거를 이제 배당 기일을 잡아서 어, 이해관계인하고 채권자들에게 돈을 나눠주는 행위를 배당이라고 한다라고 얘기를 아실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이제 배당에 대해서 이제 민법에 대해서 삼백육십팔 조에서 어, 정한 규칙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동시배당과 이시배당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 이런 경우는 이제 처음 들으면은, 아, 나 배당 너무 어려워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원래 배당에 대해서는 이제 보통 법원에 어, 이제 집행관 또는 법원에 있는 경매계에서 배당을 주로 하기 때문에 사실상 여러분들 같이 이제 경매 투자자를 목표로 하는 사람들은 어, 배당에 대해서 자세히 몰라도 됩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은 과거에 어, 어떤 그 이게 이제 이 경매 바닥에는 어떤 현상이 있냐면, 어떤 사람이 어떤 책을 써서 뜨면은 그 사람 쪽으로 학원가가 싹 몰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대체적으로 이제 경매로 교육을 해서 이제 장사를 하는 사람들은 일 번으로 책을 먼저 쓰죠. 그래서 그 책을 가지고 유명세를 띄워서, 어, 사람들을 모읍니다. 물론 이제 대체적으로는 이제 그 출판사가 끼고 있기 때문에 출판사가 이제 책을 한 육십 퍼센트, 많게는 칠십 퍼센트를 기획을 하고 대필 작가가 쓰죠. 그 다음에 한 삼, 사십 퍼센트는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정보를 주워가지고, 어, 하나의 영웅을 만드는 작업을 진행합니다. 이게 이제 보편적인 여러분들이 바라보는 경매 책의 탄생 과정이죠. 근데 어떤 책이 있었는데 경매하고 쇼핑 어쩌고 했던 책이 있는데, 그 당시에 제가 이제 경매를 한창 가르칠 때도 경매의 실제는 뭐냐면 <clears throat> 내가 투자해서 돈을 버는 능력을 키우는 게 경매 공부죠.
근데 이제 그 곳에서는 경매를 가지고 배당에 대해서 배당 문제를 푸는 과정을 어, 이렇게 두꺼운 책으로 공부하는 경우를 봤습니다. 그래서 그쪽에서 학원에서 다니던 사람들이 이런 책을 갖고 와서 뭐 문항을 풀고 앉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경매 배당을 이렇게 공부하는 것은 법무사도 아니고 집행관도 아니고 경매계에 근무할 것도 아닌데 무슨 투자자가 이렇게 배당 공부를 이렇게 열심히 하냐, 쓸데없는 공부를 한다라고 어, 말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는 거는 여러분들에게 이제 배당에 대해서 공부를 시키는 게 아니고 이 정도 지식은 알아야 그래도 경매쟁이라고 할 수가 있지 않겠냐. 어, 배당이라는 것은 동시배당이 있고 이시배당이 있다. 이렇게 일단 법조항을 읽어가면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법의 이제 삼백육십팔 조에 이렇게 보시면은, 잠깐만요. 민법 삼백육십팔 조에 삼백육십팔 조 공동저당과 대가의 배당, 차순위의 대위 이런 표현이 있는데, 요 일 항의 공, 동시배당, 이 항이 이시배당 이렇게 이제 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시는 말 그대로 배당을 한날에 한꺼번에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공동저당이라는 건 뭡니까? 어, 하나의 채권에게 부동산이 여러 개가 엮여 있는 거를 공동저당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경매하다 보면 공동담보 목록 뭐 이런 표현들도 들어보셨을 것이고, 어, 지금 그런 사례들이 제가 이제 경매의 사례를 들었을 때 여기 보시면은 같은 곳에 보면 물건 번호가 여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육 번, 칠 번 이런 식으로 동일한 집이죠. 자, 동일한 집입니다. 그 동일한 집인데 호수가 각각 다르죠. 근데 이렇게 여러 개의 부동산이 매각이 될 때 하나를 눌러 보시면은, 어, 여기에 보면은 근저당 해놓고 신한은행 십구억 이렇게 돼 있단 말이죠. 여기 보면은 이게 공동저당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경매가 되는 전체 호수에 이 선순위 근저당이 다 걸려 있는 거예요. 십구억짜리가. 그러니까 한 집에 십구억이 걸린 게 아니고 이렇게 여러 집에가 공동담보를 통해서 십구억이 설정돼 있는 거죠. 여러 군데가. 여기도 이렇게 십구억 돼 있지 않습니까? 다른 호수인데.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공동저당이라고 하고, 이렇게 여러 호수가 됐는데 어떤 거는 낙찰되고 어떤 건 동시에 낙찰이 안 되는 경우도 많이 있죠. 어떤 거는 한두 달 있다가 낙찰되는 경우도 있단 말이죠. 그래서 어떤 사람, 어떤 사건 물건번호 삼 번은 이월 달에 낙찰돼서 삼월 달에 잔금을 치렀는데, 어, 물건번호 십 번 같은 경우는 사월 달에 낙찰돼서 오월 달에 잔금을 치르는 경우도 있, 있을 수도 있고, 또는 똑같이 사월 달에 그 낙찰이 됐지만 잔금은 또 유월에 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죠.
그러면 이런 돈들이 다 모인 연후에 원래 배당이 이루어집니다. 이거를 동시배당이라고 하죠. 그래서 어 먼저 어떤 물건이 낙찰이 돼서 미리 잔금이 들어왔다고 해서 그 건을 가지고 배당을 실시하지 않고 모은 다음에, 한 번에 모은 다음에 배당을 실시하는 걸 동시배당이다 그러고, 이시배당은 야 들어온 대로 순서대로 하나씩 그냥 쪼개가지고 돈을 배당하자라는 의견도 있다. 그걸 이시배당이라고 하죠. 이시는 다른 때 이런 표현이죠. 근데 이제 그런 거가 이 판례의 핵심은 아니고, 근데 통상적으로 이시배당은 어, 드문 현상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여기에 그 법조항에가 보면은 그 일부의 경매 대가를 먼저 배당하는 경우, 여기 이시배당이죠. 그럴 때는 여기 이 부동산의 차순위 저당권자가 피해를 볼 수가 있어요. 그죠? 어, 이 번 물건이 낙찰이 되고 돈이 들어왔는데 뭐 일 번 근저당권자한테 돈을 먼저 줘버리면은 이 번 근저당권자인 이 사람은 다른 물건이 팔릴 때까지 내 돈을 못 받는 거죠. 그래서 요 이시 배당은 사실상 드문 현상 중에 속하고 거의 다 동시 배당이라고 한다. 여기까지는 암기하십시오. 그러면 부동산의 경매 대가를 동시에 배당한다 할 때 이 경매 대가라는 뜻이 무엇이냐를 가지고 이번 판례가 어, 의미가 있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경매 대가를 통해서 이 경매 대가를 동시에 배당한 때에 있어서 경매 대가라는 게 뭐냐 했더니 낙찰가가 일억이라고 봤으면 일억에는 보통 경매 비용 한 이삼백이 있겠죠. 그 다음에 선순위 채권이 한 이천 있다 그러면은 이천오백을 뺀 칠천오백만 원이 경매 대가냐? 아니다. 그 앞에 선순위만 있는 게 아니고 동순위로 있는 가압류도 공제하고 남은 돈을 경매 대가로 볼 것이냐. 요게 이슈가 됐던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어, 일억의 낙찰을 받았는데 어, 거기 안에는 경매 비용이 이백, 그 다음에 선순위 채권, 선순위가 순, 순위가 먼저 있겠죠. 선순위 이천, 근데 이제 동순위 가압류가 아, 천 이렇게 있다고 생각을 했을 때 동순위라는 거는 공동 저당권하고 동순위죠. 그러면 여기에서 말하는 경매 대가라는 것을 했을 때, 아, 심지어는 경매 비용, 선순위 채권, 그 외에도 공동 저당권하고 동일한 순서에 있는 가압류조차, 그러니까 선순위가 아닌 동일한 순서에 있는 가압류 금액도 먼저 빼고 남은 돈을 경매 대가라고 말한다. 이게 이 판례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어 먼저 동순위가 아닌 사람, 동순위에 있는 가압류 채권을 빼지 않고 근저당 먼저 그 배당을 한 사건에 있어서 대법원에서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어, 동순위지만 가압류도 먼저 뺀 나머지를 가지고 공동담보 뭐 그 권자, 공동저당권자한테 돈을 주는 게 맞지 않겠냐라고 그 판결을 낸 사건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느 정도 취지만 이해가 되시면 이거는 조금 외우시는 게 좋겠다. 요 두 줄 정도가. 그렇죠? 자, 그래서 대법원이 제시한 거는 경매비용, 선순위 채권, 동순위 가압류 채권까지 공제하고 남은 돈을 대가라고 표, 표현한다. 경매 대가라고. 이 조항입니다. 그래서 어, 일반적으로는 이제 배당에 대해서는 잘 공부를 안 한다. 일 번. 옛날에는 공부를 너무 시키고 쓸데없는 공부를 시키는 게 이 바탕에, 이 계통의 그 생태였다면, 어, 대한공경매협회가 경매 실전적이지 않는 지식을 터부시하고 그 권리분석 자체도 필요한 것만 해도 된다라고 강조한 지 어언 이십 년이 되다 보니 요즘 같은 유튜브 세계가 존재한 것입니다. 어, 이 협회가 주장하고 이거를 리드하지 않았으면 지금도 권리분석에 육 개월, 팔 개월, 심하게는 일 년씩 투자하는 사람이 비일비재할 것입니다. 어, 경매라는 것은 어쨌든 돈 놓고 돈 먹는 게임이기 때문에 베팅 능력 플러스 어, 어떤 판단 능력, 이 부동산의 가치를 분석하는 능력, 시세를 조사하는 능력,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중요시 된다라는 거. 그러나 하지만 항상 지식이 부족하면은 두려움이 생기고, 두려움이 생기다 보면은 어, 어설프게 아는 사람 밑에 가서 고기를, 고개를 조아리게 되는 비정상적으로 사기를 당할 수도 있는 사건이 생기기 때문에 어, 당연히 경매쟁이 입장에서는 어, 경매 실무도 알아야 되지만 경매 판례 같은 지식도 하나씩 둘씩 머리를 담아놓는 게 좋다. 이 말씀은 늘 말씀드리는 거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